손장호의 애인 김철수입니다.
김철수의 애인 손장호입니다. 이 년 좀 넘게 만나고 있는 연인입니다.
양자 똘마니의 양자이고요. 지혜 언니, 양자 둘 다 접니다.
양자 언니, 저의 연인이고요. 저는 양자 똘마니의 똘마니입니다.
김미니민 채널의 김미니민을 맡고 있는 조아라라고 합니다.
임지연이라고 합니다.
일 년 됐습니다, 만난 지.
처음에 이제 레즈비언들끼리 만나는 그런 번개 자리에서 만났었어요.
음.
그리고
연락을 끊고 나서 한참 있다가 친한 언니가 너 소개 한번 받아볼래? 해가지고 그래 하고 소개를 받았더니 이제 그때 만났던 이 언니가 나온 거죠. 아, 이것도 인연이구나 싶어서 그때부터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조그맣고 뭣도 아닌 게 귀여웠대요.
지나가는 사람들 저기요! 오늘 제 친구 생일인데! 말면서 귀여웠죠. 그때는 귀여웠지.
<laughs> 왜 지금은?
채널 김철수의 굉장한 팬이었거든요. 모임을 연다고 해서 제가 거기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처음 나갈 때부터 약간 호감이 있었어요. 저 혼자 조금 짝사랑을 하다가 점점 가까워지다가 <laughs> 이렇게 연인 된 거죠.
아니 왜 유독 얘만 뭔가 자꾸 내 옆에 와 있고
뭔가 계속 <laughs> 아니 아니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뭔가 계속 팔이 내 허벅지에 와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
도끼병.
그때 그냥 나도 모르게 암시가 걸린 것 같아요, 얘 때문에.
어쨌든 그랬습니다.
아.
제 친구 한 명이 클럽에 한번 끌고 갔었어요. 디제이를 하고 있었거든요, 언니가. 그 모습을 보고 첫눈에 반했어요.
거의 일주일에 네 번 와가지고 디제이 부스가 조금 높잖아요. 항상 이러고 아기새 마냥 언니 언니 이러고 결국엔 제가 답답해서 번호는 먼저 받았거든요.
노렸죠.
제가 <laughs>
클럽을 안 좋아하던 제가 <laughs> 단골로 낙인을 찍고 친해지면서 어필을 했죠. 그렇게 만났어요.
어머니랑 동생한테 남자친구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굉장히 놀라셨어요. 왜냐면 제가 커밍아웃을 함과 동시에 애인을 밝혔거든요. 영상을 하나 보여줬어요. 굉장히 놀라시면서도 마음에 약간 상처를 안 주려고 하, 하는 느낌으로 어 잘생겼네 약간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었죠.
누나가 있는데 커밍아웃 했을 때부터 너무 잘 받아들였고, 처음에 얘 사진 보여주고 사귀어 이럴 때도 뭐 헤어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마음을 깊게 주지 말라. 그러니까 당부, 충고.
맞아. 굉장히 현실적으로.
네.
어.
제 친구들 대부분은 되게 homophobia적인 그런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그 여자를 만나는 것 자체를 아예 이해를 못했어요, 그 친구들은. 그래서 처음엔 되게 싫어하다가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고 하면서 지금은 조금 인정받고 있어요.
엄마는 제 애인 이제 처음에 봤을 때는 생각보다 예쁘다. <laughs> 엄마는 여자를 좋아해서 만난다고 생각을 안 하고 남장 여자 같은 그런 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대신 만나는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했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오, 너무 예쁘다. 그래서 그렇게 놀랬던.
대단하다고. 그렇게 쫓아다니더니 드디어 만나는구나. <laughs> 이런 반응이 많았죠.
저 같은 경우는 딱 친한 애들한테만 얘기를 했는데 그냥 음 그렇구나, 음, 축하해, 딱 요 정도. 보통 커플들이 받는 축하 같은 느낌만 많이 받았어요. 오히려 같이 만나자, 술 한잔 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같이 사우나 갈 수 있는 거?
아, 맞다 맞다 맞다.
같이 목욕탕에 들어가서 수다 떨고
두 시간 동안.
그러니까 성이 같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그런 데이트?
여자들만 들어가야 되는 곳에 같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장점 되게 말하면 많은데 저는 야한 생각밖에 안 나가지고.
음.
남남 커플은 괴한이 들이닥쳤을 때 아무래도 네, 상대적으로 네, 상...
우리는 막을 수 있잖아요. 뭐 후라이팬 들고 뻥! 하면 <laughs> 제압할 수 있으니까.
어. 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남자 둘이다 보니까 음,
근데 힘이 세잖아요.
여여 커플이라서의 장점이 있기는 해요. 여자인 친구들은 이렇게 팔짱도 끼고 다니고 스킨십에 대해서 많이 자유롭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남남 커플보다는.
아무래도 밖에 나가서 이성애자 커플들은 손잡기 같은 거 자연스럽게 하는데 저희는 그런 게 약간 하기가 두렵다는 거?
뭐 사회 정서상 우리도 괜히 뭐 그 편견을, 우린 편견을 없애야 해 하면서 잡고 이렇게 다, 다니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생리를 같이 한다.
한다고 해서 그건 단점이야.
맞아.
생리를 같이 하는 건 단점이에요.
주구장창 싸워요, 생리하는 날.
한 명이라도 안 하면 덜 예민하니까 아 얘가 생리하니까 하면서 그냥 이렇게 옹호해주거나 뭐 이렇게 받아줄 수 있는데 둘 다 예민하면서 그냥 좀만 뭐라면 아 왜 그러지?
미친. <laughs>
감당이 안 돼요 그때는.
그런 현실적인 이름 붙여져 있는 그런 걸 떠나서 우리가 어떤 삶의 방식을 해서 살아가느냐의 문제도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는 지금 어쨌든 간에 우리가 감성적으로 느끼고 행복하게 살고 있잖아요. 이미 가족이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법적으로만 아닌 거지. 남들한테 우리는 부부로 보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사실 저한테 결혼은 우리끼리 했다 하고 생각하고 살면은 그게 결혼 생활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지인들 몇몇 초대해서 결혼식 하고 그러고 같이 살면은 그게 결혼 아닐까요?
오늘 물어봤어요. 자기야, 자기한테 결혼은 뭐야? 이랬더니 막 니랑 하는 거지 지금 막 이렇게 그냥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이다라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결혼 생활이지.
음. 저희한테 시-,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저희 합의된 어떤 방식의 가정을 꾸리기를 택하고 어떤 생활을 하기를 선택하든지 그게 법적으로 최소한의 보호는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느껴요.
일단 결혼이라는 게 법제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응.
법자가 돼서 법적인 보호를 받고 싶지 나도 당연히.
그치.
음.
내가 아프면은 보호자로 너 이름 써야 되잖아.
맞아. 보호자인 효력 그런 게 없으니까 안타깝죠 그냥.
법적 보호자가 될 수 없다는 거 속상하네요. 좀 한 번에 크게 아파가지고 이것저것 좀 알아보던 중에 동반자법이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통과가 안 됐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죠. 생겼으면 좋겠어요.
음식 같은 거 제가 뭐 좋아하는지 잘 알잖아요. 슈크림 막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빵 같은 거 딱 사와요. 그러면서 먹으라고 갖다 줄 때, 그럴 때 사랑스럽습니다.
비슷하고 되게 애가 거리낌이 없어요. 옷 갈아입을 때 이럴 때 보면은 막 옷을 숭덩숭덩 이렇게 벗어요. <laughs> 그게 제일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말 하면은 저보고 막 꼰대라고 막 뭐라 하는데 나는 너가 말대꾸 안 할 때 사랑스러워.
응? 아, 그런 거였어?
응, 막 사랑이 막 뿜뿜뿜 막 올라와.
제일 사랑스러워요. 잠꼬대하고 막 그럴 때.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거? 그게 제일 사랑스럽죠.
해외여행을 한 번도 안 나가봤어요. 로망이 있거든요. 가, 꼭 가보고 싶은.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멀리 같이 여행 같은 걸 나가본 적이 또 없어요. 같이 해외여행 한번 나가보고 싶어요.
근데 너 그렇게 말 안 했잖아.
뭐?
형 안 가면 나라도 갈 거야 <laughs> 이렇게 말했잖아. <laughs>
결혼. <laughs> 프로포즈를 오륙십 번 정도 했거든요. 근데 이거 아니라고. 다시 하라고.
이거는 들어보셔야 돼요. <laughs> 컴컴한 고속도로에서 꽃 한 송이도 없이 운전하다가 제 손을 이렇게 탁 잡더니 자기야 우리 결혼할래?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아니야. 나중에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하는 게 빠르겠다.
결혼식 제일 앞에 있는 목표예요. 좀 여유가 생기고 기회가 되고 한다면은 언제든지.
선배 레즈 언니들 결혼식을 보면 언약식이다 보니까 소소하게 조촐하게 하는 결혼식이 많았어요. 그리고 결혼식에 참여한 사람들도 이게 진짜 결혼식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어떤 액션 같은 거죠. 전 그게 항상 너무 싫었어요. 그 결혼을 했다가 헤어진 사람들도 분명히 결혼할 때는 그만큼의 이유가 있었을 거고 그만큼의 마-, 마음이 있었을 거고 헤어질 때는 마치 남녀가 이혼을 하듯이 그만한 시간을 겪고 헤어졌을 텐데 이게 그냥 쉽게 치부가 돼버리는 것들이, 결혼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아무도 이게 결혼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laughs> 그런 결혼식이 너무 하고 싶어요, 저는.
레즈비언 카페를 하나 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계획을 계속하고 있어요. 지인이 없어도 혼자 와서 편하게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장소를 하나 오픈하고 싶어요.
저 자신이 늘 이루고 싶은 소망이 같은 사람들을 좀 이끌어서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을 늘 하거든요. 저는 장호랑 그런 걸 하고 싶어요.
돈가스? 탕류?
자기 좋아하는 것만 먹어요.
<laughs> 형 안 좋아했어? <laughs>
김치찌개나 청국장 이런 거 좋아하고. 근데 <laughs> 보통 돈가스 탕 많이 먹으러 가는 편입니다. 네.